지난 시간 암송 복습입니다. 한번 읽은 후에 암송해 보겠습니다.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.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아멘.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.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. 십이 절입니다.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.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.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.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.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말씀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